정말, 정말 고마워.
감격스러운 날이네.
정말 고마워.
아우, 한편으로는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또 <laughs> 시작점이 되니 뭐 후련하기도 합니다.
막내로 있다가 살다가 보니까 어느덧 세월이 이만큼 오니까 상당히 좋은 삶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직장생활이었습니다.
좋은 거는 음, 좀 어깨에 부담을 좀 내려놓는다는 거. 안 좋은 거는 좀 익숙한 얼굴들을 이제 못 본다 하는 거. 병원 식구들요.
이제 그동안 수고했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엄마 축하해. 그 다음에 이제 나랑 재밌게 놀자. <laughs>
엄마 퇴임 축하한다. <laughs> 이렇게 안 되나?
엄마 퇴임 축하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정년퇴임 및 공로연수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계획은 많죠. 뭐 조금 쉬고 여행도 가야 되고 <laughs> 다시 또 일, 일을 해야 되겠죠. 놀면은 시간이 아깝잖아요.
공로휴직 동안에는 쉴 거고 그 다음 해부터는 아마 재취업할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준비도 좀 하고 그다음에 열심히 취미생활 할 계획입니다.
존경하는 병원장님 이하 임직원 여러분, 뒤돌아보니 함께여서 힘이 되고 웃을 수 있었고 함께여서 힘들어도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경북대 병원으로 맺은 인연 소중히 간직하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자랑스러운 경북대병원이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경북대병원의 무궁한 발전 및 소통과 존중, 신뢰를 바탕으로 더욱더 국민들이 사랑받는 병원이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멋진 성취 중 하나를 이루어내어 오늘을 맞이하신 선배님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환자와 병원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선배님들의 노고를 잊지 않고 걸어온 발자취를 오래오래 기억하고 따라가겠습니다. 한결 가벼운 일상을 만끽하고 즐겁고 풍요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행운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래가 예, 죄송합니다. 갑자기 김인대 선생님하고 이래 보니까 한 이십 년, 삼십 년 일을 같이 했던 걸 생각해 보니까 <laughs> 정말 병원 생활을 돌이켜보면은 정말 즐겁고 보람되고 기쁜 일도 많았겠지만은 정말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슬픈 일도 많았을 것 같고 아쉬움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는 아, 그때 그랬지 하면서 웃으면서 병원을, 병원에서 지나간 모든 일들이 아름답고 소중하게 느껴졌으면 합니다. 사실 십이월이 지나면 또 새로운 일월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청춘을 바쳐 병원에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애정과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지나온 인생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권유도 하고 격려도 하고 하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앞둔 선생님들의 정년퇴임과 공로연수를 축하드리고 그동안 옆에서 힘이 되고 함께해 주셨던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광화문 연가처럼 우리 모두 세월 따라 흘러갔습니다. 이현아 씨가 말하기를 헤어졌다면 또 만난다 하는데 우연히 나이트클럽에서 만날지 요양병원에서 만날지 모르겠지만 만나면 반갑다고 손이라도 잡읍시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가볍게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이 힘든 병원 생활을 이겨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지금 생각하니까 그렇네요. <laughs>
경대병원에 이렇게 열심히 근무한 만큼 그만큼 보람이 있으니까 앞으로도 더 활기차게 열심히 <laughs> 생활해 주기를 바래요.
Baby, I can't sleep. You're all that I need. Why can't you see? I, I, I hope I see you again. You again.